무일푼에서 백억 부자된 할아버지의 자식 도와주다 내 노후 망치지 않는 비결 열 가지. 첫째, 내 고정지출 계산도 안 하고 먼저 빼주지 마라. 반복 생활비를 대신 메워주지 마라. 구조를 안 고치고 돈만 넣으면 거지 되는 건 부모다. 내가 무너지면 결국 자식도 기댈 기둥이 사라진다는 걸 잊지 마라. 둘째, 내 이름으로 보증, 대출 내주지 마라. 한마디로 이미 끝났다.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해주는 용기를 먼저 가져라. 셋째, 집을 살아있을 때 자식 명의로 먼저 넘기지 마라. 협상력이 상실된다. 자식도 협상의 대상이다. 정도 필요하지만 지렛대도 필요하다. 넷째, 이번만에 속지 마라. 횟수, 한도를 미설정하면 무기한이 된다. 자식 인생의 무제한 에이티엠이 되지 마라. 다섯째, 배우자 몰래 도와주지 마라. 가정 내에 갈등 비용이 발생한다. 노후에 옆에 남는 사람은 결국 배우자다. 여섯째, 카드값, 마이너스 통장을 대신 갚아주지 마라. 받는 입장에서는 습관이 강화된다. 일곱째, 손주 명목이더라도 무제한 지출하지 마라. 교육비, 해외 연수 등은 비용도 크며 손주 몫이라 생색내면 쪼잔해 보인다. 여덟째, 대가 기록 없이 주지 마라. 얼마, 언제, 무슨 용도 증거를 남겨라. 증거로 돈을 뺏으라는 얘기가 아니다. 아홉째, 형평성을 갖춰라. 형평성을 무시하고 한 자식만 지속적인 지원을 하면 가족 내 불신이 생긴다. 마지막으로 부모는 다 해줘야지 명분에 굴복하지 마라. 이 생각을 하는 순간 모든 선은 없어진다. 부모라는 이름은 신분이 아니라 역할이다. 내 한계를 지키는 것도 자식이 어른으로 서도록 돕는 과정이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